한자 한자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재미있는 한자가 나는 좋아 좋아.
한일 두이 석삼 넉사 아비부 어미모
형형 아우제
봄춘 여름 가을추 겨울동 나도 저녁석 생각상 노래요 풍년풍 시골향.
한자 한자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마북초 일 학년 친구들 한자 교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팔 급 이품 삼 강의 한자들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울 한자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은 바깥 외, 학교 교, 길, 장, 푸를 청, 흰 백 이렇게 다섯 가지 한자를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선생님의 강의를 잘 듣고 어떻게 쓰는지 또 어떻게 이러한 한자들이 생겨났는지 귀를 쫑긋 세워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가정학습지에 배운 한자들을 순서에 맞게 또박또박 써봅시다. 우리 마북초 일 학년 친구들 또박또박 잘 쓸 수 있겠죠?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팔 급 한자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시작해 보도록 해요. 자, 오늘 배울 한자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배울 한자는 바깥외, 학교교, 길장, 푸를청, 흰백 다섯 글자를 배울 거예요. 그럼 친구들 한 자씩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네, 먼저 바깥 외자예요. 이 바깥 외자는 저녁과 점, 점이 합쳐져서 합쳐진 글자로 저녁에 점을 치는 것은 상식에서 벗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벗어나다 또는 바깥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바깥 외자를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봐요. 음? 바깥 외, 바깥 외. 요 바깥 외자의 부수는 저녁 석자예요. 저녁 석자가 부수고 총 오 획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선생님과 한번 같이 한번 따라 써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오 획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요 바깥 외자가 들어가는 글자에는 어떤 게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아, 외국인이네요. 바깥외, 나라국, 사람인. 아, 근데 여기는 박외로 되어 있네요. 이것은 한자를 줄여서 그런 거예요. 이건 원래 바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외로 알아두세요. 외국인. 외국인은 어, 다른 나라 사람을 우리가 외국인이라고 하죠. 우리 친구들, 나는 외국인을 자주 경복궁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외국인 이렇게 쓰여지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교외, 학교교, 바깥외. 교외는 학교의 바깥을 얘기하는 거죠. 친구들, 우리 바깥에 나가서 받는 교육을 뭐라 그래요? 교외 학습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죠. 그런 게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아두세요. 네, 이번에 글자는 학교 교자예요. 우리 친구들 이거 학교 다니는 친구들 잘 알 거예요. 그죠? 학교, 학교를 나타내는 학교교. 선생님 따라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학교교, 학교교. 이 학교교 글자는 나무 아래에서 사귄다는 의미에서 학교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러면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나무가 있죠? 이 나무랑 사귀다는 의미의 사귀교자 합쳐져서 지금에 쓰이는 학교 교자로 나타나게 됐어요. 그러면 친구들이 선생님과 함께 한번 따라 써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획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학교 교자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그죠? 학교교, 문문, 교문. 학생들은 교문으로 들어섰습니다 했을 때 교문 이렇게 쓰여요. 학교를 지키는 문이죠. 교문. 그 다음에는 학교교 어른장 해서 교장. 나는 등굣길에 교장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럴 때 학교를 대표하는 선생님을 교장 선생님이라고 하죠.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교장 이렇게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네, 이번에 글자는 길장자예요. 이 길장자는 수염과 머리가 긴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어른과 길다 이런 뜻을 나타내요. 어른장도 되고 길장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 한번 과정을 살펴볼까요? 자, 수염이 이렇게 났어요. 길게. 그러던 것이 이렇게 변해와서 지금에 쓰이는 이렇게 길장자로 변해왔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길장자의 부수는 뭘까요? 그럼 한번 볼까요? 어, 부수는 그대로네요. 길장 그리고 총 팔 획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요거 알아두고요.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써보도록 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팔 획으로 되어 있는 거 맞죠? 여덟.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길장자가 들어가는 단어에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우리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와, 어른장 사내남, 장남. 나는 우리 집 장남입니다. 이럴 때 이렇게 쓴다는 거 우리 친구들 장남은 뭔지 알죠? 큰아들을 얘기해요. 그러면 또 어떤 게 있나 한번 또 볼까요? 자, 길장 짧을 단, 길고 짧은 거. 길고 짧은 걸 얘기할 때는 장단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친구들 이제 그러면 다음 글자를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 글자는 푸를 청자예요. 푸를 청. 이 글자는 푸른 새싹과 우물, 우물 정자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푸르다는 뜻을 나타내요. 그러면 어떻게 변해왔나 한번 우리 살펴볼까요? 와, 푸른 새싹 있죠? 여기에 우물도 있네요. 우물 모양이 있네요. 요것이 이렇게 변해와서 지금에 쓰이는 푸를 청자로 이렇게 쓰이게 됐어요. 그러면 이 푸를 청자의 부수는 뭘까요, 그럼? 자, 푸를 청자의 부수는 아, 제부수 글자네. 그대로 푸를 청, 부수고 총 팔 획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팔 획으로 되어 있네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여기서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것보다는 요즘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많이 쓰죠? 이렇게 해가지고 달월 표시가 된 아마 이렇게 많이 쓸 거예요. 지금 현재는 이게 많이 쓰이는데 원래는 이자지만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쓴다는 거 요거까지 우리 친구들 알아두세요. 그러면 요 청자가 들어가는 낱말에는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푸를 청 해년, 청년이 났어요. 그 청년이, 청년은 젊은 남자를 뜻해요. 젊은 사람을 뜻하는데 청년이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었습니다. 이럴 때 청년 이렇게 쓰이고요. 또 어떤 게 있을까? 아, 청색, 푸를 청, 빛색. 화가는 청색 물감을 사용해서 하늘을 그렸습니다. 이렇게 할 때 청색 이렇게 쓰이기도 하는 거 우리 친구들 알 수 있겠죠? 네, 이번 글자는 흰 백자예요. 흰 백. 이 글자는 햇빛이 위를 향해서 비추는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 희다, 밝다라는 뜻을 나타내요. 그러면 어떻게 또 변해왔는지 우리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해가 아주 쫙 비치고 있네요. 그리고 햇빛 모양이 이렇게 지금 변해가지고 지금에 쓰이는 흰백, 이런 글자로 변해왔어요. 자, 그러면 이 흰백자의 부수는 뭘까요? 흰백자의 부수는, 아, 이것도 제부수 글자예요. 흰백 부수고 총 오 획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친구들 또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써봐야 되겠죠? 자, 선생님을 따라서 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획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 백자는 또 어떻게, 어떨 때 쓰일까요? 그 한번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요. 와, 흰백 군사군, 백군이네요. 우리 친구들 군사군자도 배웠죠? 그러면 이것은 백군, 이거는 운동회 때 청군과 백군으로 나와서 우리는 경기를 합니다. 이럴 때 백군으로 쓰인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요. 그 다음은 자, 이건 뭘까요? 흰백 쇠금. 어, 황금은 누런 금인데 이 백금은 하얀 금을 갖다 우리가 백금이라고 해요. 네, 아, 흰백자는 참 어, 다른 뜻도 있어요. 우리가 말할 때 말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어디에 우리가 고백하다 할 때 이 흰백자를 쓴다는 거 우리 친구들 하나 더 기억해 두세요. 네, 친구들 열심히 하다 보니까 벌써 다섯 글자를 다 배웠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퀴즈 문제를 하나 낼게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오징어와 짱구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어, 친구들 요거는 다음 시간에 다 알려줄게요. 또 하나. 이번에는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때는 언제, 언제일까요? 두 가지 요 퀴즈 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다음 시간에 꼭 알아, 한번 알아보세요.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해요. 자, 오늘 배운 한자 다시 한번 선생님을 따라서 읽어봐요. 네, 이거는 바깥외, 학교교, 길장, 푸를청, 흰백. 이거 다섯 글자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다섯 글자를 다 배웠는데 이거 보다시피 이거 봐. 학교, 외교, 교외, 그 다음에 교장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만 알아도 이렇게 여러, 여러 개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들 하나하나 글자 그날그날 배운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앞으로도 선생님과 함께 더 열심히 즐겁게 공부하도록 해요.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